나는 한때 잘나가는 사진작가였다. 그러나 나를 시기하는 사람들의 악의적인 저작권 소송에 휘말려 패배하고 모든 것을 잃었다. 그리고 한 바닷가 마을로 모든 것을 버리고 이주한다. 세상에 대한 분노와 좌절감으로 매일 술을 마셨고 그 분노는 내가 유일하게 가진 것, 바로 딸에게 향했다. 내가 폐인이 되어갈수록 딸은 점점 더 나에게서 멀어져 갔다. 그런 딸은 나를 피해 해안가에 있는 낡은 폐선으로 갔다. 그곳에서 혼자 그림을 그렸다고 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파도에 폐선이 부서졌고 딸은 돌아오지 못했다. 장례식 후 나는 딸의 유품을 정리했다. 그 안에서 낡은 스케치북을 발견했다. 스케치북에는 나를 피해 숨어 지냈던 폐선의 풍경과 함께 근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서 있는 아빠를 그리는 그림들이 가득했다. 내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그곳에서 딸은 나를 그리워하고 있었다. 마지막 그림에 적힌 글씨를 보고 나는 무너져 내렸다. 아빠, 내가 그린 모습으로 나중에 사진 찍어드릴게요. 이제 그만 힘내세요. 딸은 내가 다시 예전에 좋았던 사람으로 돌아올 것을 믿고 그 미래를 그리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더 이상 카메라를 증오하지 않는다. 딸의 그림을 들고 잃어버렸던 목적을 되찾는다. 이제 나의 카메라는 세상의 아픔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딸의 눈이 되어 세상을 담아내기 시작한다.